할렐루야. 오늘은 9월 22일 사무엘하 18장, 고린도서 11장, 에스겔 25장, 시편 13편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8장은 다윗의 승리를 전해요. 다윗의 군대가 압살롬의 군대와 붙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두죠. 압살롬은 도망을 치다가 상수리 나무에 머리가 걸려서요, 오도 가도 못하게 됩니다. 다른 병사들이 망설이는 사이에 요압이 찔러 죽여요. 요압은 압살롬의 소식을 천천히 전하고자 했으나 다윗이 그 소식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아들의 죽음으로 죽음을 벗어나는 모순적인 상황을 맞이합니다. 다윗은 승리를 거두지만 집안에 큰 재앙이 임한 것이죠. 이 전쟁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칼에 죽은 자보다 수풀에서 죽은 자가 더 많다는 구절, 8절 말씀이 그것을 말해줍니다. 또한 압살롬은 저주받은 자와 같이 나무에 매달려서 죽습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 뒤에 하나님께서 계시죠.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해야 됩니다. 고린도서 11장은 바울의 본격적인 변호예요. 바울은 거짓 교사에게 흔들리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걱정합니다. 자신을 중매쟁이라고 해요. 그리스도와 고린도 교회를 맺어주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들이 뱀의 간계에 빠져 넘어간 하와와 같이 그리스도에게서 마음이 떠날까 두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적극적으로 변호해요. 자기를 자랑하며 성도들을 유혹하는 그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탄일 뿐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들처럼 자랑을 좀 해보겠다고 합니다. 바울은 자신도 히브리인이요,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온갖 고초를 다 당했다고 하죠. 무엇보다 교회를 위하여 눈물로 염려하는 자라고 말해요. 바울은 진정 자기를 드러내는 것을 선호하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거짓 교사들 때문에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경력을 자랑하고 신분을 자랑하고 크기를 자랑하는 사람은 거짓 일꾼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자신을 감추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부득불 자랑할진대 약한 것을 자랑하는 자를 믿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에스겔 25장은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선언해요. 암몬은 심판을 당할 것인데 하나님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할 때에 그것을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모압과 세일도 심판을 당할 거예요. 에돔은 유다를 쳤기 때문에, 블레셋은 예전부터 원한을 품고 괴롭혀왔기 때문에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들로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기 위함이죠. 하나님께서 손이 짧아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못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 좋아하는 이방 나라들을 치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고자 하시죠. 하나님의 백성마저도 그토록 심한 징계를 당하는데 하나님을 무시하는 불신자들은 얼마나 심한 심판을 받겠습니까? 불신의 상태에서 속히 돌아서야 되죠.
시편 73편은 악인들의 형통을 보고 기도하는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자신이 거의 실족할 뻔했다고 해요. 악인들이 너무 잘 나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과 재앙도 없고 사는 동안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보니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무시하는데도 저 잘 나가는 모습을 보고서는 크게 시험에 빠졌습니다. 고민하는 그는 주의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지금은 그들이 형통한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에는 갑자기 망하게 될 것을 알았던 것이죠. 불신자들의 형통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고 그 행위에 따라 보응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